네, 할렐루야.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여기 계시는 성도님은 타교회 사모님이세요. 그런데 4년 전에 뇌경색으로 인해서 쓰러지셔서 계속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누워 계셔야만 했습니다. 5분 이상 앉지를 못하셨고요. 그런데 지난 금요일에 두중인 전도단이 우리 사모님께 찾아가서 치유 기도를 해주시고 그때 일어나게 되시고 지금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우리 사모님이 뇌경색으로 인해서 망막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두 글자 이상을 보지를 못하셨는데 두중인 전도단의 기도를 받으시고 아가서를 다 읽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또 여러 가지가 있으세요. 우리 사모님 허리 디스크의 문제가 있어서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판정을 받으셨는데 오늘 그것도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는 변비가 굉장히 심하게 있었는데 주님께서 그것도 완전히 치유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사모님에게 지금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적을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